여러분 안녕하세요, 쑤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엘에이에 있고요. 방금 월그린? 맞죠? 월그린에 갔다 왔어요. 버터 네이키드? 이거 향이 진짜 좋더라고요. 얘 괜찮은 것 같아요. 메이블린 쫙, 메이블린이랑 레블론 쫙, 커버걸도 있네요. 얘도 쫙, 쫙. 얘 써보고 싶어요.
미라니 뭔가 한국
약간 밀란, 밀란은 약간 이태리 브랜드인 것 같은데 이태리 건가?
미라니.
저한테는 익숙하지 않았던 브랜드 세 가지의 제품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 진짜 어, 궁금하다, 되게 궁금하다라고 생각한 것들만 구매를 했고요. 로맨틱 로즈 파우더 블러쉬입니다. Made in Italy더라고요. 브랜드 이름 자체가 밀라니예요. 장미꽃 모양으로 돼 있길래 예뻐서 샀습니다. 컬러는 한 네다섯 가지 있었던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없었고 얘만 남았었어요. 한번 까보겠습니다. 음! 이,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어서 제가 그냥 봤을 땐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데 또 완전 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어! 아, 진짜!
아,
겉보기에 완전 이탈리아 티켓에서 샀는데 발색이라도 잘 되면 괜찮아. <laughs> 구린내가 나요.
피규어나 소개하자.
일단 부드럽긴 굉장히 부드러워요. 어? 이렇게 손으로 무작정 바르는 사람은 없겠지만 브러쉬로 한번 발라볼까봐. 브러쉬로 발색을 <laughs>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 건지. 저는 이걸 좀 개인적으로는 들고 다니고 싶어요. 예쁘기 때문에. 그리고 컬러도 괜찮아요. 한번 여러분들이 봐주세요. 이게 지금 괜찮아 보이시는지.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았어요. 그냥 이런 컬러로 사용하면 쓸만할 것 같긴 한데 향이 일단 너무 구립니다. 네, 두 번째로는 이 제품입니다. 바로 Glitter Single Wet and Wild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영상은 뭐 골드도 있고 실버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blue도 있고 purple도 있고 이렇게 굵은 glitter pearl이 쫙 있는 shadow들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blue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고스버스터! 좋았어. 오케이, 됐어. 짠! 뭔가 되게 영롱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발랐을 때가 너무 의심이 가는 거예요. 너무 싸기 때문에. 한번 손으로 해서 발라보겠습니다. 제 눈에 바로 발라볼게요. 오! 오? 괜찮은데? 어...
와, 이거 진짜 굵은 펄이다. 이런 식이요. 예쁜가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촥 해서 뭔가 풀 발리듯이 잘 발리고, 물론 펄이 고르게 펴지진 않지만 여기 이렇게 약간 글루 같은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퍼뜨려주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만약에 이런 굵은 게 진짜 필요하시면 되게 괜찮은데요? 이런 느낌입니다. 블루 계열보다는 골드 계열을 샀었으면 뭔가 좀 더 괜찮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과감하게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한번 떡칠을 해보았고요. 저는 눈썹이랑 눈 사이가 좁고 해서 글리터 펄 입자가 강하고 좀 크, 많이 큰 거는 좀 어울리진 않는 것 같아요. 진짜 뭐 파티가 있거나 아니면 약간 특별한 날에 완전 특별한 느낌 주고 싶을 때 아니면 잘 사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Butter Yourself Up인데요. 버터크림이에요. 보습하기 좋은 크림 제품인데 베네피트랑 더밤 코스메틱스러운 패키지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어, 처음 보는 브랜드였어요, 사실. 근데 이 향 때문에 구매를 했어요. 디올이나 샤넬에서 맡을 법한 마드모아젤스러운 향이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잔향이 강하고 발랐을 때 향수 바디크림 같은 느낌을 주어서 하나 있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훨씬 예뻐! 퍼플색 립을 발랐을 때 위에 바르면 굉장히 예쁩니다. 네, 어찌됐건 이렇게 오늘 월그린에서 사본 세 가지 제품들을 여러분들께 빠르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일단 이 바디 크림이 저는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고, 두 번째로 꼽자면 너무 싸가지고 살만한 거고, 얘는 되게 특이하고 예쁘니까 살만한 건데 얘는 응용하면 굉장히 가격 대비 좋을 것 같아요. 뭐 화이트라든지 골드나 핑크라든지. 그래서 다른 컬러도 좀 쟁여놓고 나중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얘 같은 경우는 색은 예쁘고 디자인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 또 made in Italy라고 하니까 생소한 브랜드면서도 특이한 느낌은 있는데 일단 향이 너무 구립니다. 네, 정말 장단점이 확실한 그런 제품들이었던 것 같아요. 입술 어때?
어,
되게 괜찮지 않아?
어, 눈, 눈, 어, 이거 이상한데? 너무 이상한데, 이거? 파란색? 입술은 불량식품.
나름 흥미로운 화장품들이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간단한 영상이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쑤 채널도 꼭꼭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할게요. 안녕!